네, 안녕하세요. 카드 게임샵의 사장님이 돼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tcg 카드샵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이고요. 카드샵 사장님이 돼서 카드샵을 운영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바로 한번 해보죠. 자, 일단은 여기가 제 매장인 것 같은데요. 오, 벌써부터 그럴싸하네요. 매장이랑 간판이 다 되어 있고, 벌써 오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내 카드게임 가게를 열기 위해 직장을 그만뒀다. 이거야. 내 사업을 시작할 시간이야. 오, 이거 완전 올인했네요. 카드게임 이름 설정. 자, 카드게임 이름 뭘로 할까요? 아, 바로 써지네? 아무개. 오케이. 한글 되나? 혹시? 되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휴대폰을 열어 카드팩을 주문해보세요. 오케이. 휴대폰을 어떻게 열죠? 아, 탭. 오케이. 안드로이드 폰이고요. 재고 주문, 마이 다이, 레노빅? 재고 주문? 아, 여기네요? 약간 포켓몬스터 같은데? <laughs> 테트라몬? 몬 하니까 또 디지몬 생각나고. 아무튼 요거죠? 이게 팩이 보자. 32개 들어있나 보네요? 48달러. 수량 선택 1000달러 있고요. 한 재고 가진 돈에 한 이 정도? 대충 한 40%. 장바구니 넣기. 다른 거 살 수 있나? 액세서리, 피규어. 피규어도 바로? 요런 것들은 매장 레벨이 필요하고요. 부스터팩 모두. 요것도 매장 레벨 2. 얘는 차이가 뭐야? 64팩. 얘는 좀 다른 패키지 같고. 주문해보죠. 구매. 됐고요. 나가는 거는 닫기. 약간 GTA 같은 느낌도 좀 나네요, UI가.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나가? 닫기. 됐고. 아, <laughs> 그냥 총알 배송이네? 자, 들어왔고, 매장 앞에 도착한 택배를 수령하세요. 어떻게 수령하지? 클릭? 됐고. 요것들을 내려놓기. 내려놓기? 아, 조금 불편하네? 잡고 Q를 누르고 내려놓기. 잠깐만. 던지기? 던지기. 아, 이러면 되겠구나. 오케이, 오케이. 가게 아무것도 없는데 벌써 손님들이 앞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 오케이, 뭔가 가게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상자의 포장을 열고 물건을 선반 위에 올려보세요. 상자 열기. 아, 이렇게 들어있어? 선반은 여기, 요거? 홀드 아이템 놓기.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이템 가격을 시세보다 높게 설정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이런 식으로. 박스는 어떻게 하죠? 쓰레기통 여기? 아, 좋았어. 자, 진열해 보죠. R 누르고 요렇게. 아직 가게가 준비 중이죠? 조금 귀찮네요. 재고가 많으니까. 나중에 뭐 오토 같은 거 있겠죠? 직원 돌려가지고 다 진열하고 올게요. 자, 마지막 진열. 이게 가지런히 있는 거 보니까는 보기 좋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가격 설정인데, 벌써 오셨어? 안녕하세요.
이거 같은데? 평균 원가 1.5달러, 가격, 시장 가격, 이익. 시장 가격을 맞춰가지고 되는 건가? 오픈빨도 좀 필요하니까는 한 2달러만 받을까요? 마진이 너무 안 남는데? 뭐 어쨌든 간에 오픈. 그 다음에 창문 표지판을 오픈으로 바꿔 고객이 올 수 있도록 하세요. 이거겠죠? 오케이. 어휴, 어서오세요, 초손님. 카드게임 잘하게 생겼는데? 약간 그 빌리 아일리시? <laughs> 계산 어떻게 하는 거야? 계산대에 서서 상호작용 버튼을 눌러? 이건가? 그 다음에 5번의 결제 성공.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홀드 되고요. 현금. 저 뒤에 손님 뭐야? 거스름돈 8달러. 5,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스페이스. 오케이. 오, 좀 약간 냄새 나시는 분이지만은 많이 사시는군요. 뒤에 쌍둥이인가? <laughs> 거스름돈 없고 그대로. 오, 야, 저렇게 생긴 분이 많이 사시는구나. 좋았어. 느낌이 좋아. 4달러. 하나, 둘, 셋, 넷. 됐어. 오케이. 얼마나 파는 거야? 그렇게 티는 안 나는군요? 틈틈이 채워넣어야죠. 가득가득. 됐어. 오케이. 던져놓고 5번. 오, 안녕하세요. 뭐 청소 같은 거 할 수 있는 거 없나? 창고 안 열리고. 너무 초라한데? <laughs> 아까 뭐 멘트가 있었는데? 좋아요. 좋은 거 뽑아가세요. 됐고. 손님이 그래도 꾸준히 오네요. 아, 되게 싸네. 이건 사야지. 이거 모니터링을 좀 해야겠네요. 손님 반응을 그대로 봐야겠네. 지금 되게 싸게 해놨나 보네요, 제가. 오, 야, 엄청 쌌다. 대박이다. 이런 분은 좀 깎아줘야지. 서비스를 줘야지. 카드? 아, 카드 64달러. 이거 좀 빼고 되나? 안 되네? 아, 무조건 맞게 해야 되나 보네? 혹시 바가지? 안 되고. <laughs> 그대로 해야 되나 보네? 좋습니다. 현금이 좀 왔다 갔다 해보려고 그랬는데 이분도 많이 샀네? 이분한테 서비스 한번 해볼까요? 아, 그대로 주셨네? 오케이. 자, 업무. 선반에 있는 카드팩을 잡고 개봉의 신규 카드를 얻어보세요. 내가 까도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건데? 아이템 가져가기. 아, 오른쪽 마우스. 열기. 홀드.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포켓몬스터 닮았는데? 그 박쥐 이거 그 불가사리. <laughs> 포켓몬스터 그 여러 세대 거, 9세대 거 말고 최근 거 있는 것 같은데? 가치도 있어? 오케이. 가치 원가보다 좀 벌었습니다. 이거 한 팩이 아까 1.5달러였잖아요? 카드. 오케이. 카드가 편하긴 하네. 좋습니다. 이분 아까 복장만 살짝 달라진 것 같은데? 얼굴이 비슷하고? 8달러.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더, 됐어. 싼가 보네? 이건 못 참지. <laughs> 또 오셨네? 오케이. 20달러. 아, 그대로고요. 자, 이분 좋아요. 와, 이렇게 장사 계속 잘 되면은 뭔가 좋을 것 같은데? 물론 지금 마진이 그렇게 많이 남기지 않고 있어서 셀프 까기 3번 해줘야 되고요. 이거 스킵 없나? 까는 것도 귀찮아. 야, 이거 카드 까는 게 오히려 돈 더 벌겠는데? 이거를 어떻게 파는 건지 모르겠는데 가치는, 아, 이거는 원가 그대로네? 자, 재고 좀 채우고요. 많이 비었어요. 버려. 계산 좀 하고. 오케이, 많이 사는군요. 카드 26달러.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뭐 조금 조금씩 벌곤 있죠? 조금만 올려볼까? 싸다 그랬으니까 2.1달러까지만. 시장 가격에서 조금만 싸면은, 갔어. 비싼가? 뭐지? 시장 가격에서 얼마나 싸게 해놔야지 싸다고 느끼는 거지? 버리고 빈 박스? 그래도 사요 아직? 오케이. 현찰이고요. 4.8달러? 아, 내가 1을 해놔가지고 계산이 귀찮게 해놨구나. 하나, 둘, 셋. 아이, 잠깐만, 이거 빼는 거 뭐 어떻게 하지? 빼는 게 안 되는데? 제거. 제거? 잠깐만. 돈 더 줬어. <laughs> 떠나기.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손이 밀렸는데? 야, 이거 어떻게 빼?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런 식으로. 큰일 날 뻔했다. 돈 더 줄 뻔했어. 5달러? 그냥 귀찮으니까.
됐어. 카드가 편하네. 12달러. 좋아요. 아, 12.6? 아, 이거 수정해야겠다. 이거 계산하기가 불편해. 한 장? 좀 오늘따라 조금 사시는군요. 이거 3달러 주자. 아, 이게 남는 게 없잖아. 이러니까 차라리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2달러 합시다. 오, 많이 샀네. 오케이, 좋았어. 바코드가 이렇게 잘 찍히면은 계산하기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오, 이제 좀 있으면은 1000달러 다시 원상복구. 아, 맞다 맞다. 미션. 두 개? 아, 나 하나 두고 싶은데? 세 개. 하나만 깔 거야, 하나만. 이게 꼭 그 가게 사장님이라고 자기 파는 물건들 막 쓰면은 그것도 사치거든요? <laughs> 돌아가는데? 비싼가 본데? 조금 벌었네? 자, 진열 좀 하고요. 플레이 테이블을 구매하고 매장에 설치하세요. 플레이 테이블? 오, 엄청 샀는데? 죄송해요. 1인 가게라서. 카드 44달러? 이거는 뭐 수수료 같은 거 없나? 그 NPC들이 그렇게 다양하진 않네요. 그대로. 자, 플레이 테이블? 재고 주문? 다이? 아, 200달러나 해? 좀 비싸네? 주문했고. 잠깐만요. 이 사람 많이 사는 것 같아 항상. 오, 그대로. 가격도 깔끔해. 이케아처럼 생겨서 봤는데? 자, 들고 오픈. 오, 이런 식으로. 이걸 어디다 둬야 되지? 위치를? 회전. 아, 이런 식으로 벽에 붙이는 게 나은가? 아, 이게 좀 약간 중간에 사람들 둘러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중간에. 됐어. 요거 좀 약간 바꿀 수 없나 위치? 아, 일단 계산부터. 오, 엄청 사시네. 됐어. 카드. 새로운 사람인데? 48달러? 됐고요. 매장 레벨 3이네요? 아, 이렇게 앉아있고 매장에 10명 고객이 카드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하세요. 또 왔어? 매장 레벨 올라갈 때마다 NPC가 좀 달라지나? 해가 지는 거 보니까 이제 슬슬 퇴근할 시간인 것 같은데? 8달러. 하나, 둘, 셋. 됐어. 아, 혼자 계신데? 내가 같이 해주고 싶다. <laughs> 잠깐만. 이벤트 관리?
아, 이런 게 있어? 자기가 알아서 매장에서 하는 거야? 핸드폰 배터리가 없다? 오, 앉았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오, 즉석에서? <laughs> 자, 지금부터 할 거는 지금 일단 재고를 좀 더 주문해야 되는데, 재고 주문. 여기까지 열렸고요. 이거 한번 사보자. 신상품 50달러. 좀 비싸네? 한 이 정도만 사고 얘도 좀 넣어주고요. 한 이 정도? 얘는 어차피 수량만 다른 거잖아. 해주고요. 아, 팍팍하다. 어우, 1000달러 다시 가나 했더니 오, 구경하네. 이 사람도 처음 보는데? 어느 게 신상품이지? 이건가? 아, 이거다. 약간 장난감 박스처럼 생겼어. 4개 던져. 가격 설정, 시장가. 오, 좀 비싸네? 이거는 18달러. 아, 좀 아쉬운데? 18.5달러. 아, 그렇게 해도 이득이 얼마 안 남네? 원가가 비싸구나. 밤에까지 열심히. 야, 등이 없나? 왜 이렇게 어둡냐? 가게가? <laughs> 혼자 있어. 보자. 다이에서 전등 없나? 매장이 너무 어두워. 가격? 이건 뭐지? 시장 가격 확인하는 건가? 아, 이게 매번 다른가 보구나. 약간 실제로도 그렇겠죠? 카드 가격이? 배터리가 없어. 저게 영업시간 그런 거 계산하는 건가? 다음 날로 넘기려면 엔터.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넘기면 계속 할 수 있는 건가? 이분들 게임 하실 때까지만 좀 냅둬볼까? 보이지도 않잖아. 보호색처럼 안 보여. 옷도 어두운 색이고. <laughs> 9시까지 하나 보네. 아, 사장님들 화이팅입니다. 싸다고요? 그럼 많이 좀 사주세요. 어느 정도까지 버텨도 손님이 오다 마는 것 같네요. 자, 이제 마감 정리 좀 하죠. 어두워. 불 좀 어떻게 할 수 없나? 아니면 아우, 이거 버릴 뻔했다. 오, 큰일 날 뻔했네. 버릴 수 있나? <laughs> 그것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엔터. 아하, 매장 매출 보고서 같은 거네요. 30명, 44명? 잠깐만. 방문이 30명인데 어떻게 계산이 44번이 됐지? 한 사람이 여러 개 사서 그런 건가? 불만족도 있네? 클릭하니까 넘어가네? 자동으로 close 되고요. 바로 열어야지. 시작은 8시. 아, 오픈하니까 시간이 가네? 매장 앞도 좀 쓸고 청소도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네? 이거 시간 좀 걸리겠는데? 일단 미션 깨는 걸로 해서 하나 더 살까요? 잠깐만. 선반 레벨 6. 하나 더 사죠?
뭔가 일단 미션으로 있는 거니까는 도움이 되는 거겠지. 됐어. 어우, 이분 꾸준히 오시네. 거스름돈이 좀 많이 남는다. <laughs> 바로 이어서 왔다고? <laughs> 자, 요거는 어디다 깔까요? 사람들 볼 수 있게 여기다가. 됐어. 약간 심즈 느낌이 난다, 게임이. 오, 많이 사시는데. 현금이면 서비스. 아, 카드군요? 48.5. 오케이. 일단 저거 업무부터 깨야 돼. 카드 플레이 게임을 하도록 해야 돼, 사람들한테. 내가 앉아드리고 싶어. 이벤트 관리. 아, 요금이 있구나. 변경하기. 임금 매장 가격. 아, 이것도 시장가가 있네? 그러면은 이거 좀 싸게 하자. 9달러. 9달러하고 포맷 스탠다드. 이건 뭐지? 게임 룰 같은 건가? 재설정. 아, 재설정하면 넘어가고. 저런 분들은 뭐 특징이 있나? 냄새나는 분들? 우울한가? <laughs> 미션은 4명 더. 요거 좀 넣어야겠는데? 다른 거 안 열리나? 이거 수량 늘어난 거지? 150. 아, 이게 락을 풀고 또 사는 거구나. 아, 그러면 처음에는 이중지출이네? 아, 돈이 없어. 주식이나 뭐 대출 같은 거 없나? 어, 잠깐만. 주사위 레드가 필요해. 아, 이런 것도 반영해 드려야지. 데모 버전이라 가지고 다음 게 없네? 아쉽군요. 그럼 이거 두 개만 팔아야 되는구나. 마진이 제일 안 남는 카드들인 것 같은데? 데모 버전이라서? 일단은 업무 좀 몇 개만 플레이 한번 해보는 걸로 찍먹 정도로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타이쿤 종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재밌게 하실 것 같네. 뻔한 방식이긴 한데 뭐 그냥 나름 재밌네요. 더 싸게 해야 되나 이거를? 좀 빨리 깨고 싶은데? 그러면 이거를 화끈하게 반값. 이러면 많이 오시겠지. 뭐 다른 거 할 수 없나? 레노빅? 아, 매장 확장. 이건 풀 버전. 오케이. 일단 뭐 데모 내에서 할 수 있는 거 정도만 해보도록 하죠. TCG 가격. 이거를 조절할 수는 없나? 그대로네 계속. 직원 구인. 매장 레벨 10. 꽤 오래 해야 되네? 아, 청구서가 있어? 내자. 이런 것도 밀리면 안 돼. 청구서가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다행입니다. DIY. 조명을 좀 달고 싶어. 카드 선발은 뭐지 대체? 이거 한번 사볼까요? 돈이 좀 남는데. 이제 슬슬 좀 게임 마무리 단계로 가볼까요? 이때부터는 좀 매장을 파격적으로 운영해보죠. 오케이, 됐고, 카드 10장을 카드 진열대에 올려놓고 가격을 붙여 판매하세요. 마침 딱 저거 할 차례네. 오, 잠깐만. 얘는 어디 둬야 되지? 이러면 동선이 많이 안 좋은데? <laughs> 진열대니까는 창문에 보이는 게 낫잖아요? 이동하기. 잠깐만 치워놓고 돌려서 요렇게? 이게 벽 쪽에 싹싹 붙이는 게 다 이유가 있어. 공간 활용이 제일 좋거든요. 이동하기. 아, 양쪽이고요? 창밖에 보이도록 한 요렇게 좀 띄어서 됐고 됐어. 진열. 아, 이거 제가 뽑은 거죠? 수집된 카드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전 페이지, 다음 페이지. 아, WASD? 그냥 수집된 순서대로 들어가는 것 같고요. S급 카드가 없는 것 같은데요. 반짝이 그런 게 없네? 일단 요거부터. 요거 반짝거린다. 가격. 아, 이걸 팔 수가 있네? 시장 가격 4.6달러? 그렇다면은 4달러. 아, 이렇게 파는 거구나. 그러면은 한 방 노릴 게 있네. 나도 까면 되겠네. 팔린다는 전제 하겠지만은. 이것들을 그럼 다 정렬을 해볼까? 이거 실버 테두리가 있는 거 보니까, 아, 그래도 싸네요. 뭐야, 왜 이렇게 싸 얘는? 얘는 얼마에 팔아야 돼? 그냥 공짜로 줘버릴까? 그건 안 되나 보네? 그러면 요렇게 제일 싸게. 사나 보네? 한 장. 이런 식으로. 야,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돈 버는 방법인데? 근데 이럴 때가 아닌데 그러면? 재고 좀 넣어야겠는데? 잠깐만, 돈이 없어. 뭔가 요 밑에 있는 애들이 마진이 좀 많이 남는 팩이 아닐까 싶은데? 아니면 내가 게임을 잘못하고 있는 건가? 시장가보다 비싸게 한번 팔아봐야겠는데요? 한 끝판에 가가지고 제가 저거 다 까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비싼 카드가 나오는지 다음 미션을 위해서 좀 싸게 내놓죠? 와, 0.02짜리도 있어? 진짜 줘도 안 가는 카드 같은 느낌인데? 이익이 마이너스고요. 네, 좋습니다. 제가 이거 다 까버릴 겁니다. 그래서 대박을 한번 노려보자. 고객한테 10장을 좀 팔아가지고 다음 업무가 뭔지 좀 보죠. 사람이 안 오는데? 바람이나 좀 쐬볼까요? 오, 맵이 좀 넓은데? 아, 여기까지구나. 마트가 있고요. FM. 오, 약자가 괜찮은데? FM? 다른 게임들 시뮬레이션들을 보면은 막 다른 업장도 가볼 수 있고 막 그런데 여기는 없나 본데? 아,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공간은 한정적이지만은 뭔가 시각적으로는 멀리 있는 것처럼 해놨어요. 계산해야지. 시장가보다 비싸도 일단 팔리는군요. 내가 카드를 까가지고 좋은 카드 같은 것들을 팔아보면 어떨까? 지금 이거 다 허접 카드잖아. 자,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이 미쳤어요 한번 해볼까요? 까보자. 손이 가득 찼습니다. 열기. 스킵 없나? 신규. 오, 좋아. 아, 중복은 넘어가네요? 까다 보면은 빨리 까지겠네.
이게 원가보다 그래도 벌어도 팔리지가 않아가지고 문제야. 비싼 게 나와야 돼. 대박을 노려야 한다고. 카드 그래도 까는 맛은 조금 있네요. 어? 6달러? 별거 아니게 생겼는데 6달러나 하네? 아, 손님 밀리고 있는데? 어? 아, 4달러밖에 안 해? 제가 볼 때는 이거 좀 화려한 카드 그런 것들만 팔 수 있지 저렴한 카드들은 팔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오케이, 중복들 많이 나오죠? 됐어. 뭐지 이거? <laughs> 반짝인데 왜 1달러밖에 안 해? 이건 안 되겠다. 와, 1200장까지 있어 카드가? 이건 어떻게 까는 거야? 야, 안 까지는데? 이거는 패키지로 팩으로 묶어놓은 것 같은데? 카드 판매가 의외로 되게 안 되는데? 약간 그 스팀의 그 사장님처럼 생겼는데? <laughs> 카드가 보이네요? 뭐가 센지는 모르겠고 시간이 남을 때 카드 깡을 좀 해봐야겠네. 비싼 게 안 뜨는데? 여기서는 비싼 게 안 뜨는 카드팩인 것 같은데요? 뭔가 약간 그 도박처럼 비싼 거를 노려보고 싶은데 이 정도면은 지금 매몰 비용 때문에 나와도 문제야. 야, 이거를 좀 업자 이런 사람한테 일걸로 팔 수가 없나? 그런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 오! 38! 그래도 지금 매몰 비용이 많아서 <laughs> 확실히 데모 버전에서는 그 어떤 한계를 걸어놨네. 카드깡은 어차피 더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좀 사세요. 이거 싸니까. 거저야 거저. 공짜로 안 되니까는 저렇게 놓은 거라고. 5달러. 됐어. 자, 다음 업무고요. 100번의 결제 성공으로 완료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34번을 더 해야 되는데 뭐 충분히 찍먹이 된 것 같습니다. 이거 중간에 문 닫으면 어떻게 되지? 나가나? 안 나가는데? 네, 뭐 좋습니다. 여기서 좀 마무리 어? 왜 들어와? 야, 문 닫았어. 못 참겠는데? 아니, 문을 닫았는데 왜 오는 거야? Sorry, we are closed인데? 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cg 카드 게임샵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이었고요. 본인이 직접 카드 게임샵 사장님이 돼가지고 카드 재고를 관리하면서 물건을 판매도 하고 본인이 직접 카드도 까서 이렇게 판매도 할 수 있고요. 카드 매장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데모 버전 같은 경우는 조금 제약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뭐 한 시간 정도 그냥 심심풀이로 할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하실 수 있고요. 이런 타이쿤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플레이 해보시고 풀 버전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에 대한 고충을 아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아, 정말 가게 차리는 거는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의 캐릭터는 다니던 직장도 때려치고 왔는데 망했죠? <laughs> 재밌어 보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